화재 경보기가 울렸지만 늘 그렇듯 무시했다. 휴대전화 반입이 금지돼 신고를 못하고 목이 터져라 소리만 지를 수밖에 없었다고 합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를 억제할 수 있다고 발표했던
온라인에서도 비난 여론이 들끓습니다. 식약처가 식품 표시광고법 위반 혐의로 경찰에 고발하겠다고까지 하자.
ESG 경영이 요새 경영 트렌드로 떠오르고 있다고 알고 있는데 지속가능 경영이라고 알고 있거든요. 이게 환경이랑 사회랑 거버넌스에 초점을 맞춘 새로운 경영 방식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기업들이 이제는 환경을 신경 안 쓸 수 없고, 그리고 사회적으로도 전체 사회랑 공생을 해나가야 하는 상황이라고 생각이 되다 보니까, 그리고 또 최근에 제가 수업을 듣는데 뭐 ESG 관련해서 많이 투자를 하는 기업만 이제 은행이나 이런 데서 투자를 많이 한다고 들어가지고 그래서 좀 더 그런 거 신경 많이 쓰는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아무래도 현대 사회가 복잡해지다 보니까 단순히 숫자로 나타낼 수 있는 가치 이상의 것이 더 중요해지면서 ESG 경영이 더 주목받고 있지 않나 싶습니다.
말로만 이제 환경을 지키자, 환경을 보호하자라는 정도만 얘기를 하고 사실상 실천은 안 하고 있는 것 같다라고 되게 생각을 많이 들어요. 기업 자체에서도 어떠한 뭐 공장 활동이나 이런 걸 제품을 생산하는 데 있어서 그런 부분들을 당연히 고려하는 게 어느 정도 기업 이미지도 높일 수 있고 사실상 그러다 보니까 소비자도 그런 걸 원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에스지는 기업의 미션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이 미션이라는 거는 기업의 존재 이유잖아요. 아, 그래서 이에스지를 통해서 우리 기업들이 왜 존재하고 있는지에 대한 답을 찾기를 바라봅니다.
이에스지는 포용사회, 그린사회로의 전환을 위한 핵심 키워드다. 그리고 내 삶의 진보를 위한 핵심 열쇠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기업이 추구해야 될 목표는 이윤이라고 배웠던 세대들이죠. 근데 이에스지는 그 기준을 좀 바꿔놓고 있습니다.
이에스지는 등대다라고 한번 얘기를 해보고 싶은데요. 등대 자체는 항해의 최종 목적지가 아니라 우리가 힘을 내어서 도달할 수 있도록 또 중요한 지표가 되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장기적인 경영 전략을 수립할 때 또는 미래에 나아가야 할 방향성에 대해서 논의를 할 때 이에스지가 어, 중요한 지표가 되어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지속 가능한 경영을 위해 선택이 아닌 필수가 된 이에스지.
정부는 올해를 모두를 위한 기업 정신과 이에스지 경영 확산의 원년으로 삼고 더 많은 기업들이 참여하도록 힘껏 돕겠습니다.
현대차만의 이에스지 경영 방식을 구축하고
지속 가능한 성장을 위해 환경과 사회적 가치를 높이는 데도 힘쓰고 있습니다.
기후변화는 실물 경제를 망가뜨립니다. 그리고 실물 경제가 무너지게 되면 보험회사와 은행 같은 금융 시스템이 망가지게 됩니다. 금융 시스템 없이 실물 경제가 작동하기 어렵거든요. 음. 그린 스완이라는 표현을 써서 음, 경종을 울리고 있습니다.
이런 탄소 중립 달성을 위해서는 탈석탄을 통한 에너지 전환이 핵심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온실가스를 대규모로 어, 배출하는 석탄 발전과 기후변화 대응은 사실은 그 절대로 공존할 수가 없는 겁니다.
글로벌 투자자들이 저희한테 이제는 단순히 돈을 많이 버냐고 묻지를 않고 이에스지에 대한 어떠한 철학을 갖고 행동하냐를 묻습니다. 이거는 기업을 바라보는 시각의 기준이 바뀌었다라는 것을 의미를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다수의 이에스지 전문가들은 이에스지 중에 가장 중요한 요소가 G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회사의 의사결정 구조 자체가 어, 회사의 재무적인 측면은 물론이고 E와 S의 전략과 실행에 있어서도 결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기 때문인데요.